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레트로핑거 빅러브 하트 팔찌는 사랑스러운 하트 디자인과 볼드한 체인의 조화가 돋보이는 은팔찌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특별한 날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베레본 구백이십오 실버 빈티지 팔찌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손목을 빛내줄 거예요. 티파니 팔찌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만 팔천팔백 원에 만나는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조이앤에스 글램하트 팔찌, 사랑스러운 하트 펜던트와 토글바 체인이 만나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해요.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티파니 스타일 팔찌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담수 진주 팔찌 이 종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십사 케이 도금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사십삼 퍼센트 할인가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티파니 팔찌 스타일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호이고고 빈티지 순은 팔찌, 티파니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실버 구백이십오 순은 소재의 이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오만 팔천 원에 득템할 기회.